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강보경입니다. 오늘은 라운드 숄더와 거북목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 어, 그에 따른 아주 쉽고 간단한 운동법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round shoulder는요, 어깨가 앞으로 말려있는 상태예요. 제가 잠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보시면 어깨가 앞으로 말려있기 때문에요, 등이 살짝 굽어져 있는 상태예요. 등이 굽어져 있고, 자, 앞쪽에 보시면 여기 소흉근이라는 근육이 있거든요. 그 근육 자체가 이렇게 짧아져서 좀 타이트해져 있는 상태예요. 자, 그 상태에서 거북목은 앞으로 많이 늘어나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턱이 빠져 있고요. 그럼 시선을 아래 보게 되죠. 근데 사람은 앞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시선은 앞에 봐요. 그래서 앞쪽에 있는 흉쇄 유돌근도 짧아져 있고요. 뒤쪽에 있는 후두하근도 짧아져 있는 상태예요. 오늘 운동의 포인트는 내 소흉근, 자, 앞으로 수축되어 있는 내 소흉근을 늘려줄 거고요. 거북목, 내 흉쇄 유돌근이 수축되어 있는 걸 늘려줄 거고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후두하근, 이 수축되어 있는 걸 늘려줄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운동해 보실게요. 자, 먼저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셔서 두 좌골 위치 먼저 맞춰볼 거예요. 자, 두 좌골, 엉덩이를 좀 같은 무게로 꾹 눌렀다고 생각하시고요. 편안하게 손바닥은 무릎 위에 올려놓으실게요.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 내쉬면서 나만 할 정도로 손바닥을 살짝 밀어내서요. 꼬리뼈를 바닥에 꾹 붙여볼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코로 숨 들이마시면서 꼬리뼈 위로 척추 하나하나 쌓아 올릴게요. 내 정수리 끝에서 누가 나를 잡아당긴다는 느낌을 받으시면 돼요. 가슴은 너무 내밀지 마시고 흉곽 후 닫아주시고 배꼽은 좀 등 쪽으로 꾹 밀어 넣으셔서 복부를 좀 단단하게 조이실게요. 자, 이게 가장 중요해요. 모든 운동을 할 때는요, 먼저 골반 균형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하셔야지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효과가 있어요. 만약에 골반이 불균형져 있고 척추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럼 저와 함께 운동 시작해 보실게요. 자, 골반 고정돼 있어요. 척추는 길게 뻗어 있는 상태예요. 자, 먼저 저희 고개 먼저 서클 돌려서 편안하게 고개 한번 운동 가실게요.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 반바퀴 도시고 입으로 후 내쉬는 호흡에 반바퀴 도실게요. 다시 한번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반대쪽 똑같이 진행하실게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한 번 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천천히 고개 드실게요. 자, 첫 번째로 고개, 음, 거북목에 문제가 되었던 흉쇄 유돌근을 먼저 마사지 해주실 건데요. 편안하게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을 보시면 지금 귀 밑에서부터 쭉 이어져서 쇄골 앞쪽까지 이어져 있는 여기 커다란 흉쇄 유돌근 있어요. 자, 첫 번째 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으로요. 자, 위에부터 천천히 살며시 꼬집는다는 느낌으로 너무 세게 하시진 마시고 그냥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마사지 해줄게요. 천천히 위에서부터 하나씩 꾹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다시 천천히. 여유 되시면 그냥 평소에서도 평상시에서도 그냥 이렇게 티비 보시면서도 좀 꾹꾹 눌러주시면 어, 거북목 치료에도 많이 도움이 되지만 좀 목이 길어지는 느낌까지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똑같이 가실게요. 자, 귀 위에서부터 귀 밑에서부터 천천히 꾹꾹 눌러주세요. 너무 세게 자극이 되지 않게 천천히 눌러주실게요. 한 번만 더 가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요. 자, 이번에 흉쇄 유돌근을 좀 어, 마사지 해주셨잖아요. 이제 이완시켜서 좀 늘려주는 운동을 갈 거예요. 먼저 손바닥에 두 번째 면 있잖아요. 두 번째 면을 이렇게 쇄골에 이렇게 라인에 똑같이 둘 거예요. 그리고 반대 손으로는 십자 모양으로 위에 둘게요. 그럼 아래로 끌어당길 건데요. 이때 그냥 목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고 자, 턱이 가운데 있으면 살짝 옆으로 돌렸어요. 그 상태에서 사선 이쪽으로 쭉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흉쇄 유돌근이 좀 길게 늘어나는 게 느끼실 거예요. 자, 턱은 사선 위쪽으로 계속 늘려주시고요. 내 반대쪽 손바닥은 아래로 꾹 밀어내시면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자, 열 카운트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 똑같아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쇄골 라인에 딱 잡아주시고 반대 손으로 위에 올릴게요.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턱을 먼저 살짝 돌려서 사선 위쪽으로 쭉 늘려주실게요. 항상 근육을 늘리실 때는 호흡을 후 내쉬며 근육 늘리는데 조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이번에 뒤쪽에 짧아져 있는 후두하근을 좀 마사지하고 늘려줄게요. 집에 밴드 있으시죠? 만약에 밴드가 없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수건으로 하셔도 돼요. 밴드를 타이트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목 뒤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밴드를 끼워 넣을 거예요. 자, 밴드를 끼워 넣으신 상태에서요. 손바닥으로 앞쪽으로 밴드를 늘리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내 손은 밴드를 앞으로 밀고 있어요. 그런데 내 목이 같이 딸려가는 게 아니에요. 내 목은 밴드를 살며시 뒤로 미는 거예요. 서로 반대 작용으로 밀어내는 거겠죠. 자, 이렇게 탄성을 느끼신 상태에서 시작하실게요. 자, 코로 숨 들이마시면서 천장 쪽 바라볼 거예요. 밴드는 계속 앞으로 당긴 상태, 내 목은 살짝 뒤로 밀어내는 상태. 내쉰 호흡에 아래로 내릴게요. 후, 열 카운트 가볼게요. 다시 마시고, 둘, 다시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밴드 풀어주실게요. 자, 이 다음 동작은요. 자, 라운드숄더. 어깨가 앞으로 말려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앞쪽에 있는 소흉근 자체가 많이 타이트해지고 수축돼 있다고 했잖아요. 그 근육을 늘려주는 운동을 할 건데요. 자, 밴드 있으시죠, 다. 밴드를 손바닥 위에 두시고요. 손바닥이 천장 볼 수 있게 하시고 꽉 주먹 쥐시고요. 따봉하듯이 엄지손가락을 활짝 열 거예요. 자, 팔꿈치는 옆구리에 붙여주시고요. 숨 들여 마시고 준비. 내쉰 호흡에 엄지손가락을 뒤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후 뒤로 밀어낼게요. 다시 마시고 둘, 셋. 네, 좀 앞쪽에 말려있는 어깨가 좀 뒤로 활짝 펴지는 느낌 받으시면 돼요. 넷, 다섯, 여섯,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끊임없이 뒤쪽으로 보내주신 상태에서요. 그대로 팔꿈치 옆으로 길게 뻗을 거예요. 다시 제자리. 둘, 셋. 밴드의 탄성도 좀 느끼시면서 넷, 후, 다섯, 여섯, 어깨 으쓱대지 않게 일곱, 후, 손끝 더 멀리 여덟, 후, 엄지손가락도 좀 뒤로 밀어내시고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두 번째는요. 다시 밴드를 반을 접어서요. 자, 이렇게 고리가 된 부분에 손을 걸어서 팔꿈치 위에 낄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지금 열려있는 부분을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엉덩이 밑에다가 이렇게 꾹 끼워낼 거예요. 자, 어느 정도 텐션감 있게 길이를 잡아서 엉덩이 밑에 끼워주시면 되고요. 자, 내 팔꿈치는 옆으로 니은자로 이렇게 세울 거고요. 반대손은 내 골반과 내 밴드를 고정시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쉬면서 뒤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후. 아까 이렇게 짧아졌던 소흉근을 좀 뒤로 활짝 열어서 늘려주는 동작이에요. 셋, 넷, 다섯. 여기 이때 주의할 점이 팔꿈치가 아래로 처지지 않게. 일곱, 어깨 너무 으쓱대지 않게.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여기 뒤로 밀어낸 상태에서요. 손을 쭉 뻗었다가요. 자, 팔꿈치를 옆구리 뒤쪽으로 보내다는 느낌으로 꽉 조여볼 거예요. 그렇죠. 다시 손끝이 멀리 보냈다가 꽉 조여보세요. 둘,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셋, 넷, 다섯. 팔꿈치 끊임없이 뒤쪽으로 밀어내려고 노력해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많이 뻐근하시죠? 조금만 더. 열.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이제 빼주셔서 반대쪽 똑같이 진행하실게요. 자, 먼저 고리에다가 손 걸어주시고요. 자, 엉덩이 들썩하셔서 밑에다가 밴드 껴주실 거예요. 다시 니은자 만들듯이 내 팔꿈치와 어깨 일직선 만들어주시고 내 골 밴드와 골반 위에 손 올리실게요. 자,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쉬면서 다시 뒤로 밀게요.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꿈치 처지지 않게요. 여덟, 후 뒤로 활짝 여는 느낌. 아홉, 마지막 열, 후 뒤로 밀렸어요. 그 상태에서 손 위로 만세. 그대로 팔꿈치를 옆구리 뒤로 끼워 넣듯 후. 그렇죠. 다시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팔 풀어주실게요. 잘하셨어요. 저 이번에는 밴드는 놔주시고요. 엎드리실 거예요. 네발 기기 자세 보여드릴 건데요. 자, 네발 기기 자세를 가실 때는요. 먼저 무릎과 골반 일직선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자, 내 손목, 팔꿈치, 어깨 일직선 만들어주시고요. 자, 여기서 어깨가 이렇게 무너지시면 안 돼요. 손바닥을 밀어내서 내 귀와 어깨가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내 날개뼈가 서로 멀어지고 있다는 느낌으로 손바닥 계속 밀어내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척추가 너무 이렇게 꺾이거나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면 안 돼요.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길게 뻗어주시고요. 흉곽 후 배꼽 조여주시고 배꼽을 좀 등 쪽으로 밀어넣어서 복부를 단단하게 조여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시작하실 거예요. 오른손은 단단하게 고정시키고요. 왼손을 띄어서 머리 뒤에 둘 거예요. 자, 숨 들여 마시고요. 내쉰 호흡에 팔꿈치를 뒤로 활짝 열 거예요. 후. 그렇죠. 제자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이 상태에서 손끝을 조금만 더 멀리 보내서 열 카운트 홀딩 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밴드 두시고 잠깐만 후 내쉰 호흡에 척추 잠깐 풀어주실게요. 다시 한번 손바닥 바닥에 두시고 네 발 기어가는 자세. 자, 손바닥 밀어내셔서 귀와 어깨 서로 멀어지게 복부 단단하게 조여주실게요. 이번엔 오른손을 머리 뒤에 두실게요. 자, 숨 들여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후 팔꿈치 활짝 열게요. 다시 제자리. 둘, 후 골반은 같이 딸려가지 않게. 셋, 후 두 골반은 바닥 볼 수 있게. 넷, 후 팔꿈치 활짝 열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카운트 때 손끝을 멀리 사선 이쪽으로 보내서 홀딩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손바닥 짚으시고 다시 엉덩이 뒤쪽으로 가서 후 척추 한번 풀어주시고 손끝을 상체 쪽으로 잡아당기셔서 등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실게요. 자, 다음 자세는요. 옆으로 편안하게 누우실 거예요. 자, 누워주실 때 내 손이 니은자가 된다고 생각하시고 팔꿈치 접을 거예요. 자, 다리도 접어주시고요. 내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살짝 일직선으로 놓아주신 상태예요. 그냥 편안하게 누우세요. 자, 이 상태에서요. 내 팔꿈치를 활짝 열 거예요. 후, 같이 따라갈게요. 이때 내 소흉근이 좀 활짝 열리는 느낌, 늘어나는 느낌. 다시 마시고요. 둘, 다시 제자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끝까지 최대한 늘려주셨다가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 똑같이 진행하실게요. 반대로 누우셔서 다시 한번 무릎을 접어주시고 팔꿈치 니은자 만들어주시고 그 위에 똑같이 팔꿈치 포갤 거예요. 자, 다리 편안하게 두시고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준비하시고 내쉰 호흡에 팔꿈치 활짝 열어서 뒤에 시선 같이 볼게요. 다시 제자리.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끝까지 늘렸다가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이번엔 마지막 동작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엎드리실 거예요.
자, 엎드리신 상태에서 손은 뒤쪽으로 깍지 낄 거예요. 자, 먼저 뒤쪽에 있는 날개뼈를 좀 꽉 조여준다는 생각하시고 어깨를 활짝 열게요. 너무 고개를 위로 들지도 아래로 숙이지도 마시고요. 내 정수리 끝에서 누가 나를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고 내 척추가 계속 길어짐을 느끼셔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가실게요. 깍지 끼셨어요. 숨 들여 마시고요. 발 단단하게 고정. 내쉰 호흡에 그대로 팔꿈치를 위로 들면서 상체만 살짝 올라갈게요. 다시 제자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으쓱대지 않게 아홉, 마지막 열. 후, 여기서 바운스 갈 거예요. 내 어, 주먹 쥔 손을요 위아래로 흔든다고 생각하시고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더 활짝 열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닥에 툭. 이마에 손 대고 잠깐만 하, 휴식하실게요. 천천히 손바닥 가슴 옆에 짚어서요. 엉덩이 뒤로 쭉 빼셔서 척추 한 번만 길게 늘려주실게요. 자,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요. 손끝을 상체 방향으로 드시고 꼬리뼈부터 천천히 말아서 롤업해서 올라오실게요. 자, 잘하셨어요. 오늘 운동 어떠셨어요? 어, 생각보다 많이 힘들지 않고 되게 간단하죠? 오늘만 따라 하신다고 이게 절대 개선되지 않아요. 항상 운동을 하실 때는 꾸준히 매일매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너무 운동하기 싫을 때는 그냥 편안하게 영상 앞에 앉으셔서 잠깐이라도 좀 목도 풀어주고 스트레칭도 하고 하시면은 어머, 되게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저와 함께 오늘 따라 하시느냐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